자, 구의 부피 공식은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죠. 근데 요게 그 온전한 부피가 아니라 이 반, 사과로 치면 반 중에서, 맞죠? 이분의 일 중에서 이렇게 사 등분으로 나눈 것 중에 한 부분, 즉 사분의 일을 예, 잘라서 먹은 거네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나요? 그럼 팔분의 일이 없어진 거니까 예, 팔분의 칠 곱하기 구의 부피 뭐 이렇게 하면 되나요? 팔분의 일이 없어졌으니까, 그죠? 이해가 됩니까? 자, 그러면 선생님이 구의 부피를 한번 구해볼게요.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곱하기 파이 곱하기 r 세제곱, 아이고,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괜찮죠? 자, 선생님 약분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사 이렇게 없애면 얘는 얼마가 되죠? 이분의 구 파이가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이제 답을 내볼까요? 팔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구 파이. 그죠? 괜찮니? 그럼 십육분의 육십삼 파이. 예, 정답이네요. 사 번입니다.